네, 저희 부동산 따라잡기는 시청자분들의 고민 전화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부동산 시장도 본격적인 하반기에 접어들었습니다. 내년까지도 바라봐야 하는 시점이 됐고 또 대책들이 점점 현실화되기 시작하면서 부동산에 대한 고민들 깊어지실 것 같은데요. 네, 오늘 먼저 부동산에 대한 고민들 전문가와 함께 풀어나가는 시간 갖도록 할 거니까요. 전화 많이 걸어주세요. 오늘 열려있는 상담번호 026938-2055번, 026938-2055번 열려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함께해 주실 전문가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용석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장용석입니다. 자, 8.2 부동산 대책 이후에 전반적으로 거래량은 조금 줄은 듯 하지만 강남 재건축을 위주로 좀 수주전이 지금 뜨거워지고 있는데 거기에 더불어서 강남권의 재건축 단지의 가격 상승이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8.2 대책이 전방위적으로 금융, 세무, 또 대출, 어떤 조합원 지위 양도 안 되는 부분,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규제가 들어왔지만 역시 이 부동산 가격 상승과 하락은 규제가 강하냐 아니면 호재가 강하냐 둘의 싸움인 것 같은데, 자, 대부분의 지역에서 규제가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일부 중진권에서는 바로 호재가 강한 것처럼 지금까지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여러 가지 정책과 타이밍에 맞춰서 투자 전략을 가져야 되는데요. 자, 지금부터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의 부동산 상담전화 주시는 동안, 자, 오늘은 바로 계속 지금 이번 정권에서 바로 핵심의 논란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부동산 증세, 이 보유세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많다, 아니다, 적다, 보유세를 올려야 된다, 아니다, 뭐 이런 의견들이 분분한데, 자, 과연 많은 것인지 적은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유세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거래세라고 하면은, 주택을 취득할 때 취득세가 있겠고요. 주택을 매도를 할 때 양도세는 이제 거래세에 들어가는 거고, 바로 이 보유세는 재산세죠. 재산세고, 종합부동산세죠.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인데, 9억 원 이상의, 기준시가 9억 원 이상의 주택이 이제 종합부동산세에 해당되겠고, 2주택 이상은 합산해서 기준시가 6억 이상이 해당이 되는데, 바로 이 보유세가 국제 기준보다 낮다, 지금도 높다, 뭐 이런 의견이 분분하고 있습니다.
자, 이 보유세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자, 취득세라는 것은 우리가 6억 원 이하부터 해서 6억 원에서 9억 원 구간, 9억 원 이상 구간까지 해서 1.1에서 3.5%가 지금 부과가 현재 되고 있고요. 자, 양도세는 지금 뭐 6에서 뭐 38%까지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앞으로 2주택자는 10%, 2주택자는 플러스 20%, 내년 뭐 물론 이제 뭐 법을 통과해야 되지만 내년 4월 1일부터 시행을 한다. 뭐 이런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자, 이 보유세의 문제입니다. 자, 이 보유세가 GDP 대비, 그러니까 어떤 국내 총생산량에 대비해서 보유세가 차지하는 게 0.8%다. 그래서 13위권이다. 자, OECD 평균에서 1.1%이기 때문에 OECD 평균보다는 낮다. 그래서 보유세를 올려야 된다는 그런 의견이 있고요. 자, 뭐 총세수에서 보유세 비중은 3.2%로 OECD에서 9위에 속하고, 자, 이 거래세가 이제 중요합니다. 이 거래세는 2위에 속합니다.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유세, 취득세, 주택을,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서 총체적으로 합산을 해야 되는 건데, 한 가지만 가지고 판단하기는 힘들다는 거죠. 자, 이 보유세 비중이 지금 나와 있다시피 미국이 보유세는 세수에서 차지하는 겁니다. 세수. 그러니까 세금을 걷어들이는 세금 중에서 보유세의 비중입니다. 미국이 9.7%로 가장 높고요. 자, 우리나라는 3.2%로, 자, OECD 평균 3.3%보다 오히려 낮다는 게 바로 2014년도의 그 자료고요. 또 양도세. 자, 양도세가 세수에 차지하는 겁니다. 지금 얘기하는 건 모든 세수에서 어떤 비중을 차지하느냐, 지금 그걸 말씀드리는 거죠. 미국이 3.7%로 1위고요. 우리나라가 양도세는 세금, 세수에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양도세는 굉장히 지금 많이 내고 있는 편이다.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좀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취득세율입니다. 취득가격 대비해서. 지금 뭐 우리나라 주택은 뭐 1.1에서 3.5%, 가장 높은 게 이제 3.5%죠. 9억 원 이상의 주택은. 그 다음에 토지나 상업용 빌딩은 4.6%죠. 굉장히 좀 높게 속하고 있는데, 자, 뭐 이 지금 보면은 지금 미국이라든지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취득세율은 월등하게 높다는 통계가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봤습니다. 우리나라 5억 가는 아파트를 사서 8억에 팔았을 때 3억 원의 양도 차익, 물론 이제 포함이 되는 게 이제 취득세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합산해서 빼야겠죠. 자, 미국도 똑같은 조건입니다. 그랬을 때, 자, 우리나라는 25%고 미국은 20%라서 양도세가 우리가 이만큼 많다. 자, 취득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취득세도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훨씬 높다 라는 지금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보유세만 가지고 놓고 보면은 총 세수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OECD 평균에 낮지만 취득세나 양도세, 즉 이 거래세는 OECD 평균에서 굉장히 상위권에 거의 1, 2위에 속하도록 많기 때문에, 자, 부동산을 취득하고 보유하고 양도까지의 모든 절차를 거쳤을 때 절대 낮은 게 아니다. 오히려 지금 현재도 높다. 좀 이런 결론을 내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해석을 뭐 어떻게 하기에 따라서 뭐 나름이겠지만, 그래서 이제 보유세를 인상을 하게 된다면 어떤 영향을 미칠까? 집주인은 전월세를 바로 올릴 수 있겠죠. 보유세 인상에 대한 부분을 세입자한테 부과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악영향이 있겠고요. 자, 부동산 경기 침체가 올 수 있겠죠. 물론 이제 보유세가 어느 정도 올라도 많이 오를 수 있고, 그래서 양도세에서 어떤 그 양도세를 내고 나도 보유세만큼 이상에 오른다는 그런 어떤 완전 호황기 때는 모르겠지만, 지금과 같은 여러 가지 규제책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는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겠고, 부동산 시장 빙하기도 갈 수도 있겠다. 지금 사실 그 뭐 전국에 있는 공인중개사가 편의점보다 더 많죠. 근데 이렇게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사실 또 나중에 이런 어떤 작은 중소업체가 어떤 폐업을 하게 되고 또 그게 바로 여러 가지 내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뭐 그런 단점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뭐 이제 곧 있다가 가계부채 종합대책이라든지 주거복지 로드맵이 나오면 아무래도 대출을 받기 힘들어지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로 까다로워지기 때문에 거래는 더더욱 일어나기 힘들 것이다 라는 게 지금 현재로서, 그래서 과연 이 시점에서 보유세를 인상하는 게 맞는 것인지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뭐 판단은 뭐 정부가 최종 결정을 하겠지만 여러분도 함께 판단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인 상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